지금 토익을 치러 가고 있어요. 연습실 가는 길이네요. 저기 앞에 보인 학교가 고사장입니다. 영도
오늘 내일
성목서각.
하여튼 애도 뭐 이제 30날 가는데 뭐.
이쪽은 성목서각. 돌탑.
그거 왜 숨는데? 뭐 그런 거 찍으려고.
이건 치우자.
소맥 안 먹을 사람 없어? 너 소맥 안
난 소주.
1호 송년회.
너 그냥 줄게. 아, 이거 설마 브이로그 올라가는 거야?
브이로그 여기야.
아, 나 브이로그.
<laughs> 아, 중국 라면.
와, 맛있겠다.
아, 나 먹어볼게.
톤은 하지 말고.
이걸 넣었다, 이걸 넣었다. 시다 적혀 있는 걸.
괜찮다고 연기하지 마, 안 속으니까.
빨리 갖다 버려. 빨리 갖다 버리고 오고 나머지 빨리 넣자.
그냥 그 향 그대로야.
아, 더러워.
그냥 그 맛 그대로야.
극혐.
이거를 먹을 때는
와, 좀 쇼킹하네 확실히.
주의하시길. 먹지 마시길.
이게 시다는 글자고 이게 누리다는 글자고 신맛이 나는 겁니다.
꼭 먹을 때는 중국인과 동봉하시길.
이거를 네, 이거는 하지, 이거를 넣지는 마세요.
<laughs>
왜 들어있는 거지? 약간
잠시만.
내가 할 때는 그렇게 멋있게 안 하더니. 어?
<laughs> 뭐 하세요?
나 빨리 정리하고 나 집주인이라고.
요.
나 진짜 사나이답게 뽑는다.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이 새끼 말 안 믿죠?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새끼 말 안 믿죠?
아, 지금 야, 이걸 승원이가 나와주네.
너무 좋아.
아, 들어와?
나도 몰라. 나도 몰라. 나도 몰라. 나도 몰라.
빨리 빨리 들어와.
나도 몰라. 진짜 몰라. 나도 모르고.
<laughs> 아, 개웃기다 진짜.
나도 몰라. 나도 몰라. 나 진짜 몰라. 나 너네만 알아. 나도 몰라. 진짜 나도 몰라.
내 차례야.
나 진짜 몰라. 나도 몰라.
아, 빨리 끝내자.
끝내.
그래, 쉬어 설거지 하면 되지.
야, 너 새끼 너! 야, 이 새끼야! 표정으로 힌트 주지 말라, 이 새끼야! 나 진짜 안 본다. 나 진짜 안 본다. 나 진짜 안 본다.
아, 방금 그거였네. 방금 그거 뭐였어?
이거? 몰라.
아니, 이제 알려줘도 되잖아.
나 진짜 몰라. 이제 몰라. 둘 다 몰라. 아무도 몰라.
나 뽑는다. 나도 고민하지 않고 뽑을게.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아니, 이거를 언제 끝나?
아, 됐다. 내가 설거지 할게, 시호야.
아니다, 아니다. 빨리 해라.
아, 방금 생각하면 안 돼.
게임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아니 네가 해도 되고 뭐. 굳이 하겠다는데 말리지 않지.
이거 왜 안 끝내냐고.
설거지 하고 싶다는데 나 말리지 않지.
아, 진짜 개웃기네. 이렇게 피 흘리는 싸움이었어? 최대한 얼굴 안 나오게 찍고 있는데.
짠. 나 몰라, 나 몰라.
어차피 둘 중 하나다 이거.
알았어, 알았어.
왼쪽 아니고 오른쪽.
알았어.
그냥 뭘 뽑을 수는 있게 해줘야지. 난 앞에 있는 걸 믿는다. <laughs> 씨발. 아니 약간 소름 돋는데? 야 이게 확률이 얼마야? 아니 이게 확률이 얼마야? 이게 이렇게 된다고?
나는 권태석이 했으면 좋겠다.
아니 우리 오늘 안에 끝내는 거야?
우리 이렇게 사이좋게 둘이 할래?
어? 안 되지 안 되지.
아, 둘이 한
안 돼.
아, 졸라 웃기네 진짜.
명은 아이스크림.
아 안 되지 안 되지.
아, 머리 아프다.
한 명만 손해 볼 순 없잖아.
미치겠다.
자 이제 나도 안 본다.
어.
야, 이거 소름 돋아.
와, 소름 돋는다.
이거 뭐야?
거의 뭐
아 근데 솔직히 이제 내가 뽑을 때 됐다. 이제 내가 게임 끝낼 때 됐다 이거.
매직 아니냐 이거?
소울메이트, 소울메이트.
확률상 이제는 게임 끝날 각이었다.
내가 들고 있을까?
매직 아니냐? 매직 아니냐? 아이, 다시 할게.
<laughs>
뭐야? 왜 저래?
다시 할까? 너 새끼 눈치 줄 수도 있으니까.
야, 나는 한 번도 눈치 준 적이 없어.
자,
아 난 그냥 앞에 있는 거 뽑을게.
이름이
<laughs> 손목까지 날아본 게.
기다려보십시오, 선생님.
돌겠다.
주문하신 아이스크림 나왔습니다.
와.
와, 와, 분위기 있다.
<laughs> 드라이 아이스.
까지.
정성 뭐야?
지금 여기 보라니까.
감사합니다.
아이씨. 뭐하나 했네.
아, 근데 다른 사람들은 그
와, 집들이 짱이다.
11시에 온다고 해가지고. 포크도 있고 젓가락도 있고.
와.
근데 우리 배고파서 일찍 온 거 아니야?
와.
맞아.
메리 크리스마스.
심사숙고해서 고른 거야.
메리 크리스마스.
저희가 모두 합치면 어차피 나이가 100살이 다 넘을 거기 때문에 큰 총 10개
또라이, 또라이.
이미 한 120살은 되었을 때지만.
나이 좀 필요하세요? 100살이라니 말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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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더라? 이건가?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크리스마스. 가봐야 돼.
여기 보세요.
아이고, 일로 와요. 저기 찍게요. 저기 찍게요. 찍었습니다. 오, 필카예요?
네, 케이크 찍어야지.
너무 예쁘다. 아, 이거 안 감았네. 케이크 찍어야 돼. 언니 비켜봐, 빨리.
빨리. 1분 남았다.
나 가사를 몰라서 부를 수 없어. One life for Christmas.
어떻게 너무 신난다.
When I 12시다!
뭐야,
12시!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각자 소원벽을 불 끄세요.
크림 파스타 빵 찍어 먹어야지. 처음 먹어볼 라따뚜이. 뭔가
느낌이.
카드를 만들었다. 냐.
조금 촌스러워 보여요.
예쁘다. 너무 예쁘다.
맛집이라는 곳을 왔다. 치즈 카레 우동이랑 육류 우동.
이게 한 번 더 눌러야 그때부터.
귀여워서 샀는데 생각해보니까 너무 진보보수다. 진보보수. 포인트 오브 뷰라는 편집샵을 가서 산 노트예요. 이 일본 재고 츠바메 노트 주식회사라고 적혀있네요. 4,000원 주고 샀는데 A6 정도 되는 것 같고, 이 안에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세로 쓰기가 되어 있는, 쓸 수 있는 노트인데, 이제 하이쿠나 센류 같은 걸 쓰는데 많이 쓴다고 해서 너무 처음 보니 노트라서 데려와봤는데, 아마도 저도 하이쿠나 센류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쓰거나 그냥 고전 시가나 이제 좀 한시, 당시 이런 거 마음에 드는 시가 있으면 여기에 옮겨 적는 용도로 쓰려고 샀습니다. 만년필을 버틸지는 종이가 어떤지는 잘 모르겠네요. 종이는 좀 매끈매끈한 종이에요. 지금 부산 페미 송년회 하러 이바구 캠프 가는 중입니다. 찾기가 조금 어렵네요. 근처에 내려줬는데.
여긴가 봐요. 송년회에서 받은 선물 케일즙. 죽겠다. 이틀, 2, 3, 3일 정도 전에도 여기 휴게소 왔는데 여기에요. 또 왔어.
뭐라 그래?
행복하다. 허버허버 말아 말아. 카페 조지러 왔어.
조심해라.
삐요. 이게 무려 7시에 마라탕과 볶음밥을 먹고 또 시킨 떡볶이. 이게 아니 얘네들이 아직 배가 고프대요. 정말 난 얘네들의 위장을 존경해. 우리 그런데 이게 아직 끝이 아니에요. 끝이 아님. 끝이 아님. 끝이 아니야. 끝이 아니야. 우리 케이크도 먹어야 돼. 우리 초도 샀어. 25. 그 네 생일 케이크기도 해 저거.
야, 나 아직 생일 아니야. 나 아직 나이 안 먹었어.
아니야, 네 생일 그러고 며칠 후잖아. 그 해야 돼.
나 나이 아직 안 먹었다고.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먹어야 돼요. 난 아직 배가 안 고픈데 일단 와인을 따기로 했어요. 짠! 샀는데 와인을 따져 먹질 못하고 있다. 오프너는 졸라 소용이 없다. 의미가 없다. 코르크를 파내는 용도다. <laughs> 짠! 코르크를 끓여 먹었다.
나 부담스러워 이런 거.
<laughs> 코르크 끓여 먹었다. 우리는 새해가 되기 전에 먹을 수 있을까? 그냥 해!
아, 이거 부담스러워 나.
됐다, 빨리 해. 이거 근데 뭐 반쯤 빼긴 했다.
그니까.
뺐다는 게 더 신기하다. 이거. 됐나? 한번 해봐.
이거.
세정 땄다!
야, 빨리 케이크야! 빨리 케이크야!
야, 불다리!
야, 저거 진짜.
야, 빨리!
와, 씨발 진짜 이걸 해낸다 이걸.
야, 인간 위대하다.
인간. 아니 미개했다 우리. 아.
6, 5, 4, 3. 와!
성공했다.
와! 와! 우리 25살! 야, 2020. 야, 새해 복 많이 받. 야, 우리 소원 빌어, 소원 빌어.
새해 복 많이 받으라.
야, 취직시켜주세요.
야, 취직하게 해주세요. 취직하게. 너 날로 먹게 해주세요.
취직시켜주세요.
날로 먹게 해주세요. 취직하게 해주세요.
취직시켜주세요.
취직.
하나, 둘, 셋. 취직시켜줘. 지금 이제 새해 목표를 써보기로 했다.
이거 효과 짱 좋아. 써볼래? 이거
예.
나한테 7,000원에 살 수 있어.
나서 에피타이저로 어제 남은 케이크랑 도넛을 조지는 돼지 파티원들 새해부터 신났네요, 달림. 짜라짜라짜라.
개웃겨. 이걸 챙겨주는 친구들이라니. 이제 식사를 하고 설빙 와서 조지는 중. 조지는 중. 안 보여. 예.